안녕하세요. 이번에는 80만원짜리 가성비 노트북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AMD 라이젠 7000 시리즈 렘브란트 R 탑재, AMD 라이젠 5 7535U, AMD 라이젠 7000 프로세서 시리즈로 6개의 코어와 12개의 thread로 간편한 생산성으로 사용자가 충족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AMD 레디언 660m RDNA 1을 탑재하여 6나노미터 공정과 절전 기능 덕분에 전력 소비가 비교적 낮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는 슬림하고 가벼운 노트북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젠북 15 나노 엣지 디스플레이. 이전 시리즈와 달라진 39, 6cm 디스플레이 크기로 스크린 대 바디 비율 85%에 달해 화면 분할, 디자인 작업 시 슬림 베젤로 몰입감과 탁 트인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Light and slim 디자인에 180도 힌지 디자인, PD 충전 가능, USB 3, 2 Gen 2C 타입을 이용하여 어디서나 간편하게 PD 충전이 가능합니다. 얇고 가벼움, 궁극의 휴대성. 젠북 15의 외장은 내구성이 뛰어난 마그네슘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었으며 가벼운 1, 5kg의 무게에 14, 9mm의 얇은 두께로 다른 동급의 39, 6cm 노트북보다 가볍습니다. 이동 중에도 생산성과 창의성을 손쉽게 발휘할 수 있는 궁극의 ultra portable 노트북입니다. 플라즈마 세라믹화 코팅. 새로운 플라즈마 세라믹화 기법을 사용하여 지문이 묻는 것을 방지하고 변색과 마모에 강한 8H 경도로 세라믹과 같은 코팅을 생성합니다. 이 프로세서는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면서 알루미늄을 보호합니다. 성능. 최신 AMD 라이젠 7000 시리즈 프로세서와 최대 16GB의 고속 램, AMD 레디언 모바일 그래픽을 탑재하여 어디에서나 모든 업무를 처리하거나 여가를 즐길 수 있습니다. 초고속 SSD는 빠른 부팅 시간과 즉각적인 앱 로딩을 보장하여 기가비트급 와이파이 6E를 사용하면 더 빠르고 부드러우며 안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에이수스는 무선 네트워킹 혁신의 선두 기업이며 노트북이 어떤 상황에서도 우수한 와이파이 성능을 제공할 수 있도록 에이수스 와이파이 마스터 프리미엄 표준을 개발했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온라인 콘텐츠를 로드하는 최신 와이파이 6E를 특징으로 하며 엄격한 와이파이 마스터 성능 요구 사양을 충족하는 데 필요한 속도, 안정성 및 coverage를 제공하는 독점적인 와이파이 미세조정 기술 및 소프트웨어 기능으로 향상되었습니다. 마이아수스 앱을 통해 최상의 와이파이 신호 및 모바일 핫스팟에 자동으로 연결하는 와이파이 Smart Connect를 켜거나 Task First를 활용하여 인터넷 액세스를 위해 우선 순위를 지정하려는 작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IPS 디스플레이에서 매우 생생한 색상으로 몰입감 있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디테일한 시청 경험을 즐겨보세요. 디스플레이는 정확한 색상을 위해 sRGB 영역의 100%를 커버합니다. 다양한 작업이나 선호도에 맞춰 디스플레이의 색영역을 빠르고 간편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극도로 생생한 기본 색상 설정 외에도 웹 콘텐츠 제작 또는 browsing을 위해서는 sRGB를, 시네마 콘텐츠를 위해서는 DCI-P3를, 실제 세상에서 일상적으로 보는 것에 맞도록 조정된 영화 등급의 색상을 위해서는 Display P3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원 콘센트가 부족하더라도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래 지속되는 67Wh 배터리는 최대 10시간 동안 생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충전할 때가 되면 49분 만에 최대 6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USB-C Easy Charge 지원으로 다양한 표준 5대 20V USB-C 충전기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65W 고속 충전 어댑터로 충전을 하거나 PD 인증 충전기로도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외부 장치 및 주변 기기에 손쉽게 연결하는 데 필요한 모든 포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신 USB-C 포트는 고속 충전, 4K UHD 외부 디스플레이 및 최대 40Gbps 데이터 전송을 지원하며 HDMI 포트 및 USB 3, 2 Gen 2 Type-A 포트도 있습니다. 편리한 오디오 콤보 잭은 통신 및 오디오 I/O를 처리합니다. 주변을 뒤흔드는 숨막힐 정도로 사실적인 사운드로 좋아하는 엔터테인먼트에 빠져보세요. 하만 카돈의 인증을 받은 돌비 애트모스 스테레오 사운드 시스템과 표준 앰프보다 볼륨을 최대 3, 5배까지 높을 수 있는 스마트 앰프가 있습니다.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하는 ErgoSense 키보드. 터치할 때마다 새 것처럼 부드러운 ErgoSense 터치패드. 손쉬운 공유 및 장착. 완벽한 밝기와 색조. 즉각적인 잠금 해제. 마이아수스를 사용하면 시스템을 유지관리하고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며 PC 성능을 최적화하고 아수스 애프터 서비스 및 지원에 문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아수스 앱에 손쉽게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GlideX는 유선이나 무선으로 연결해 작업과 플레이를 위한 더 넓고 더 나은 공간을 제공하는 장치 간 화면 공유 솔루션입니다. GlideX는 눈 깜짝할 사이에 workflow를 최적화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하거나 PC의 시작 메뉴에서 찾을 수 있는 ScreenXpert는 아수스 PC에 연결된 디스플레이 전체에서 앱 창을 관리할 수 있으며 workflow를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